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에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할렐루야. 7월 20일 목요일 새벽 말씀 큐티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 충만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도행전이 13장으로 넘어오게 되며 복음 증거 사역의 중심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옮겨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방인 전도와 세계 복음화의 진보적 행보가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모이는 것에 힘쓰던 예루살렘 교회의 사역은 이제 세상을 향해 보내는 선교적 사역으로 전환됩니다. 본문을 통해 선교 사역의 중요성에 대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오늘 본문 1절을 통해 안디옥 교회의 5명의 선지자와 교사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인종, 출신, 신분 모두 다른 자들이었지만 각자의 은사와 사명대로 아름답게 교회를 가꾸어 갔습니다. 하나님은 5명의 지도자들이 예배와 금식에 힘쓰던 중 성령의 음성이 들리게 하십니다. 성령께서 5 지도자 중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선교사로 파송하라는 지시를 내리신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이 들린 이후 그들은 함께 기도하고 금식한 후 바나바와 사울을 안수하여 파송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역은 기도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기도하는 자들을 통해 이루시고 기도로 사명을 감당하길 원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기도의 중요성을 깨달아 기도하는 일을 놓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바나바와 사울은 안디옥 교회를 부흥시킨 지도자였으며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던 지도자였습니다. 이러한 그들을 교회에서 파송시켜야 한다는 것은 안디옥 교회의 입장에서 매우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여 그들을 파송합니다. 선교는 남은 힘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교는 우리가 주님께 십일조를 드리듯 가장 좋은 것, 가장 먼저 된 것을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아낌없이 헌신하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곧 성도의 사명이요, 교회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선교의 사역은 성도가 하나님께 받은 유언이요, 가장 중요한 사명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지역교회의 성장과 안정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닌 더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길 바라며 세상과 선교지로 일꾼들을 파송해내는 우리 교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바나바와 바울은 지중해 연결 관문인 실루기아에서 배를 타고 구브로를 걸쳐 살리미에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특별히 그들이 처음 찾은 곳인 구브로는 바나바의 고향이었고 살리미라는 지역은 활발한 경제도시로서 상업 중심 도시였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자리 잡고 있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복음 증거하기에 큰 어려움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의도적으로 가깝고 익숙하였던 곳을 선교지로 삼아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이는 바나바와 사울이 처음부터 힘들고 위험한 환경으로 내몰지 않으셨던 성령의 배려였고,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후 갈릴리의 회당과 고향 나사렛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셨던 모습을 따르게 하신 섭리이기도 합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복음 증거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깝고 익숙한 곳부터 먼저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좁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있고 우리의 혀가 미련할지라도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가깝고 익숙한 곳부터 증거자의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이어 바나바와 사울은 바보라는 지역에서 거짓 선지자인 바예수라는 방해꾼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로서 바나바와 사울이 총독에게 전도할 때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이 믿지 못하게 함으로 복음 전도 사역을 방해합니다. 성령은 사울을 통해 악행이 가득한 바예수의 눈이 멀도록 심판하십니다. 그리하여 바보 지역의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은 그 일을 통하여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매우 놀랍게 여기게 됩니다. 이처럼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수많은 방해꾼들과 외부적 위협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는 그 위협을 물리칠 힘이 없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모두 보고 계시며 친히 그들의 방해를 물리쳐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어떤 곤경에 처할지라도 성령의 능력을 신뢰하며 복음 전하는 일에 낙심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선교는 성도의 사명이자 교회의 사명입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우리는 기도와 금식에 힘써야 하고 우리의 가장 좋은 것을 드려야 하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복음 증거에는 반드시 방해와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사단은 증거자들을 삼키기 위해 우는 사자들과 같이 달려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의 사역에 결코 실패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가깝고 익숙한 곳으로 다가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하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진정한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서 실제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낙심하지 않는 증거자로서 사는 남서울비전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